혹시 전날 먹다 남은 음식을 데워 먹는 아주 사소한 습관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뇌 건강을 망치고 있을 수 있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육십 세 이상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서 조용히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 원인 중 하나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냉장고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어르신들과 가족들은 튀긴 음식, 설탕, 가공식품만 피하면 뇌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음식이 어떻게 보관되고 어떻게 다시 데워지는지가 몸 전체, 특히 뇌에까지 영향을 주는 조용한 염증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최근 몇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음식은 다시 가열되는 과정에서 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독소나 불안정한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갓 만든 음식일 땐 괜찮았던 것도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다시 올라가는 순간 건강에 해로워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데운 음식과 치매 위험 사이의 관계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댓글로 하나만 알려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가요? 이 메시지가 어디까지 닿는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계속하기 전에 짧게 하나만요. 아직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 컨텐츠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게 도와주고 많은 가정에 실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겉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고 절약과 편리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식탁에 거의 매일 올라오는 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에서 내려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다시 전자레인지로 가는 순간 진짜 위험을 숨기고 있을 수 있죠. 바로 쌀밥입니다. 쌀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음식 중 하나죠. 점심 저녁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고 남으면 다음 날을 위해 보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은 잘 데우기만 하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맛이나 식감이 아닙니다. 진짜 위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데 있어요. 익힌 쌀밥이 몇 시간 동안 실온에 놓이면 바실루스 세레우스라는 박테리아가 증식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균은 열에 강해서 다시 데워도 일부는 살아남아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이 독소들은 단순한 소화 불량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가벼운 염증 반응조차도 뇌 퇴행과 관련된 지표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경계가 이런 스트레스에 계속 노출되면 그 손상은 수년에 걸쳐 서서히 쌓이게 됩니다. 쌀밥을 아무 생각 없이 다시 데워 먹는 행동, 정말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런 작은 선택들이 하나둘 모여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더더욱 주의가 필요한 거죠. 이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쌀밥을 냉장 보관하지 않고 오래 두었다가 데워 먹는 습관 혹시 있지는 않나요?
그런데 말이죠. 쌀처럼 무해해 보이는 음식도 보관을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 있다면 다음 음식은 더 놀라울 겁니다. 역시 매일 먹는 식재료인데 조용한 화학 변화를 겪으면서 맛 이상의 영향을 미치거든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퓨레, 삶은 감자, 구운 감자, 수프까지 빠지지 않는 식재료죠. 어린 시절의 추억, 일요일 가족 식사 같은 따뜻한 기억과도 연결된 음식입니다. 하지만 다시 데워지는 순간 감자는 더 이상 순한 반찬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감자를 익힌 뒤 식히면 그 안에 전분 구조가 바뀝니다. 이렇게 변한 전분은 소화가 훨씬 어려워지고 장 안에서 과도한 발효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불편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과정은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고 산화 스트레스가 반복되면 뇌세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환경은 인지기능 저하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감자 퓨레나 구운 감자를 충분히 식히지 않은 채로 보관합니다. 다시 데울 때도 골고루 가열되지 않죠. 어떤 부분은 뜨겁고 어떤 부분은 미지근한 상태. 이건 미생물이 증식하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 여기에 변형된 전분까지 더해지면 조용한 염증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이걸 걱정하는 게 너무 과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치매가 수십 년에 걸쳐 반복되는 습관 속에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질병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위험이 익힌 채소에서만 끝난다고 생각했다면 다음 음식은 더 놀라울 거예요. 단백질과 에너지의 상징처럼 보이는 음식조차 전자레인지를 거치면 숨겨진 얼굴을 드러낼 수 있으니까요. 바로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루의 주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담백하고 가격도 부담 없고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죠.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만들어두고 다음 끼니를 위해 보관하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처음 조리할 때 닭고기는 충분한 온도에 도달해 단백질이 안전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그런데 식힌 뒤 보관했다가 다시 데우는 과정에서 이 단백질 구조가 변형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이를 이전처럼 쉽게 처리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화가 느려지면 몸 안에서는 미세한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염증이 수년간 반복되면 만성질환이 자리 잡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뇌에 영향을 주는 질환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이 과정이 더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문제는 재가열 방식입니다. 닭고기는 덩어리가 큰 경우가 많아서 겉은 뜨거워 보여도 속은 차가운 상태로 남아있는 일이 흔합니다. 이런 상태는 열에 강한 미생물이 살아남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면역력이 약해진 몸에 이런 미생물이 들어오면 예상치 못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현실은 단순합니다. 제대로 데워지지 않은 고기를 자주 먹는 습관은 조용한 염증을 자극할 수 있고, 이런 염증은 오늘날 인지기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닭고기 같은 육류도 다시 데우면 문제가 될 수 있다면 다음 음식은 더 의외일 겁니다. 건강과 영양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이 식재료도 두 번째 열을 받는 순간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철분, 비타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대표적인 건강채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각종 질병 예방 식단에도 자주 등장하죠. 하지만 이런 장점과는 달리 시금치는 다시 데워질 때 주의가 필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금치가 두 번째로 열에 노출되면 아질산염을 방출할 수 있습니다. 이 성분은 다시 가열되는 과정에서 니트로사민으로 변할 수 있는데, 이 물질은 인체에 독성이 있을 가능성 때문에 계속 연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런 화합물의 소량이라도 오랜 기간 반복적으로 섭취될 경우 몸 안의 독소가 서서히 쌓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화합물에 장기간 노출되면 신경계, 특히 대사가 느려지는 육십 대 이후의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징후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금치는 천연 질산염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이기 때문에 보관 시간에도 민감합니다. 하루 이상 보관한 뒤 다시 데우면 이런 불안정한 물질이 생성될 위험은 더 커집니다. 물론 시금치를 신선한 상태로 바로 조리해 먹는다면 여전히 건강에 이로운 식품입니다. 문제는 남은 음식을 다시 데워 먹는 습관입니다. 일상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반복되지만 그 영향은 조용히 누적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섯입니다. 버섯은 균형 잡힌 식단을 원하는 사람들의 식탁에서 점점 자리를 넓혀왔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질병 예방 식단에 자주 추천되죠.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버섯은 한 번 조리한 뒤 다시 데워 먹지 않는 것이 좋다는 점입니다. 버섯의 세포 구조는 열에 매우 민감합니다. 처음 가열할 때는 영양소가 비교적 잘 유지되지만 보관 후 다시 열을 가하면 단순한 영양 손실을 넘어 구조적 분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물질들은 신경계 기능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화학적 변화는 원래 몸을 보호하던 성분들이 오히려 세포에 작은 스트레스를 주는 물질로 바뀌게 만든다고 합니다. 젊고 건강한 몸이라면 이런 영향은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세포를 복구하는 능력은 점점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무 문제 없던 것들이 서서히 흔적을 남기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버섯은 매우 쉽게 상하는 식품입니다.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은 상당히 짧죠. 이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열을 가하면 조리 방법이나 버섯의 종류에 따라 원치 않는 물질, 심지어 신경 독성 물질이 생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버섯을 항상 신선한 상태로 조리한 그 자리에서 바로 먹는 것입니다. 다시 데우지 않는 건 단순히 맛이나 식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기적인 뇌 건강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하나의 예방 습관입니다. 이제 다시 데웠을 때 위험해질 수 있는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죠. 그럼 일상에서 남은 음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 음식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없을까? 치매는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수년, 수십 년에 걸쳐 눈에 띄지 않는 선택들이 쌓이면서 조용히 만들어집니다. 음식을 다시 데워 먹는 습관도 겉보기엔 무해해 보이지만 앞에서 본 것처럼 어떤 음식들은 열을 다시 받는 순간 성질이 달라집니다. 영양은 줄고 불안정한 물질이 생기며 몸 안에 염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염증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그렇다고 먹는 것 하나하나를 두려워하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음식이 어떻게 조리되고 어떻게 보관되고 어떤 방식으로 다시 식탁에 오르는지 조금만 더 신경 쓰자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육십 세를 넘었거나 나이 드는 가족을 돌보고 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의 작은 관리가 내일의 큰 보호막이 됩니다. 밥이나 닭고기, 감자, 시금치나 버섯 같은 채소가 남았다면 가능하면 그날 안에 먹거나 늦어도 다음 날까지 드세요. 반드시 적절하게 냉장 보관하고 다시 데울 때는 골고루 충분히 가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다면 전자레인지보다 냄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음식은 실온에 두 시간 이상 두지 말고 바로 먹지 않을 거라면 최대한 빨리 냉장고로 옮기세요. 냄새나 상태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면 과감히 버리세요. 그 어떤 절약도 건강을 걸 가치는 없습니다. 결국 뇌를 돌보는 일은 부엌을 돌보는 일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뿐 아니라 음식을 대하는 태도 전체가 중요합니다. 이 작은 인식이 기억뿐 아니라 자율성과 관계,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의 정체성까지 지켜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가족 중 한 사람과 꼭 공유해주세요. 자녀일 수도 있고 이웃이나 보호자일 수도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정확한 정보는 세대를 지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나가기 전에 채널 구독했는지 한 번만 확인해주세요. 그래야 이렇게 건강, 가족, 그리고 노년의 자립을 소중히 여기는 컨텐츠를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